여러분, 임계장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삼십팔 년간 공기업에서 정규직으로 일하던 저자가 퇴직 후 얻은 새로운 이름입니다. 임시계약직 노인장의 줄임말인 임계장. 저자는 퇴직 후 버스 배차계장, 아파트 경비원, 빌딩 주차 관리원을 거쳤습니다. 매연과 미세먼지, 쓰레기 속에서 버스터미널 보안요원으로 일하다가 쓰러져 해고를 당하죠. 병에 걸리면 회사 측에서는 업무와 관계없는 노환이라고 했습니다. 치료는커녕 해고 통지 문자만 날아왔죠. 고용주들은 이런 고령 노동자들을 고다자라고 부른다고 해요. 고르기 쉽고 다루기 쉽고 자르기 쉽다는 뜻입니다. 생존을 위한 노동이 죽음으로 가는 길이 되는 현실. 최저임금이 오르면 인원을 줄이고 무급 휴게 시간만 늘립니다. 결국 받는 돈은 그대로죠. 일하다 병들면 노환으로 치부하고 버리는 시스템. 이게 우리가 원하는 사회일까요? 저자는 말합니다. 나이 들면 온화한 눈빛으로 살아가고 싶었는데 백발이 되어서도 핏발선 눈으로 거친 생계를 이어가게 될 줄 몰랐다. 터미널 인력의 팔십 퍼센트가 비정규직이었습니다. 그중 많은 수가 임계장들이었어요. 이는 수많은 은퇴자들이 앞으로 불리게 될 이름이기도 할 겁니다. 임계장은 어쩌면 우리 모두의 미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조정진 작가의 임계장 이야기. 우리가 외면하고 있던 현실을 마주하게 하고 노동의 존엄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책입니다.